자, 개발 다음에 이제 뭐가 등장합니까? 관리인가요? 생각해 봅니다. 관리는 이 부동산이 타인의 소유로 넘어갔을 때 관리 대상이에요? 내가 개발을 했다면? 여러분, 분양해버리면 관리 대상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죠. 소유권이 넘어갔는데? 그러니까 이것은 개발해서 자기가 임대사업을 하겠다는 경우이거나 아니면 불가피하게 관리를 한다든가 임대사업을 그럴 때 나오는 거죠. 좋아요. 배우자끼리 이혼을 했습니다. 배우자를 관리하는 대상이 아니에요, 이제는. 그러니까 이혼하고도 뭐 관리하시는 분이 있더라고. 그것은 위장이혼이죠. 위장이혼. 자, 하여튼간에 이 관리는 이런 겁니다. 우리가 그 부동산을 보존 이용, 자, 보존하고 이용하고 개량할 활동. 여기 뭐라고요? 관리입니다, 관리. 중요한 표현이 하나 있습니다. 본래의 성질을 변화시키면 안 돼요. 관리를 했는데 본래의 성질을 변화시켜버리면 관리의 범위를 벗어납니다. 지금 이해하셨어요? 네, 본래 성질을 변화시키는 범위 내에서 보존하고 이용하고 개량하는 활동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 민법에 보존과 관련된 활동, 그래갖고 뭐 공유 막 이런 데서 이런 거 나오고 그러죠. 예, 그래서 뭐 좀 헷갈릴 수가 있는데 뭐 비슷합니다. 그래서 보존하고 나머지 이용 개량 이렇게 묶어서 따로따로 이렇게 보시면 비슷할 거예요. 자, 관리 필요성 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갈수록 이제 관리 필요성이 커지고 있는데 도시화할 때 도시에다 밑줄. 도시화할 때 도시 밑줄 그었어요? 적습니다. 인구. 도시의 판단 기준 가장 첫 번째가 인구입니다. 인구가 많아질수록 도시화되고 있다. 또는 도시 색깔이 더 짙어지고 있다. 그러면 도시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인구가 많아지면 이제 어떤 일이 벌어져요? 단독주택, 공동주택. 적습니다. 공동주택. 인구 밑에다가 공동주택. 그 다음에 건축기술이 발달하면 적습니다. 고층화. 고층화. 123층 아닙니까? 그 다음에 부주자 소유 증가. 소유권 가진 자가 여기 살지 않고 다른 데 있으면 관리를 맡겨야겠죠? 아, 이럴수록 관리 필요성이 커진다. 알겠습니까? 아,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관리 필요성 이야기를 좀 해드렸고요. 우리 부동산을 바라본 세 가지를 함께 생각해야 한다고 배운 적이 있는데요. 그게 뭘까요? 세 가지를 함께 생각하는 거. 무슨 개념? 복합 개념. 그때 어떻게 했어요? 법경기. 기억나십니까? 그래서 우리 이제 관리 내용을 따질 때도 말입니다. 관리 내용을 따질 때도 이런 법경기 논리에 따라 하는 겁니다. 복합기적 관점에서. 그래서 이게 이제 법률적, 경제적, 기술적 또는 물리적.
이렇게 나눌 수가 있어요. 여러분 그 내용을 나눈 거 보니까 말입니다. 토지하고 건물을 이렇게 나누고 있지 않습니까? 이 토지의 경우는 사실 관리할 게 없지 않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 수험생들이 이 토지는 관리할 게 없으니까 출제 안 된다 공부 안 했는데 출제가 돼버렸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경계 확정, 측량 등을 통한 물리적 경계 확정. 이 경계 확정이 출제됐어요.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왜 그러냐면 지금 이것도 마찬가지. 모든 그 수험서가 다 이걸 다뤘으면 좋겠는데 토지 부분을 생략한 책들이 간혹 있어요. 관리할 게 없다고. 예, 근데 이건 중요합니다. 꼭 기억을 해야 돼요. 여러분 측량을 한다는 것은 측량을 잘하면 내 법적 권리 영역이 확대되거나 그런 게 아니라 법적으로 확정된 권리 내용을 물리적으로 확인하는 거예요. 권리 내용을 변경을 초래한 게 아니고, 알았습니까? 권리 내용을 물리적으로 확인하는 거예요. 물리적으로. 그러니까 이것은 기술적 관리지 법률적 관리가 아니라 이 말이에요. 여러분 측량 그럼 왠지 와 법률적 관리 아니겠어? 이러는데 그게 아니다. 지금 이해하셨어요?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좀 주의하십니다. 측량을 통한 경계 확정. 이게 중요하다. 이건 토지의 기술적 관리다, 법률적 관리다. 그럼 방금 제가 뭐라고 사례를 드렸는데 법률적 관리를 고를 가능성이 있으니까 나 같으면 이렇게 해놓겠다. 법률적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딱. 예? 이러면 얼마나 좋아. 나중에 볼 때. 아, 저런 함정을 쓸 수도 있겠구나. 법이다, 아니다. 아니다. 뭐 이렇게 해놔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이 책을 다시 볼 때, 아, 이거 함정을 쓰는 유형들. 뭐 이것을 한번 틀리게 되면 이런 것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했다가 한번 틀렸다 그러면 이렇게 표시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문제풀이 할 때 같이 요거 이론도 정리를 좀 하면서. 그 다음에 이거 말고도 뭐 다른 거 많습니다. 막 사도 방지를 한다, 쓰레기장화 방지한다, 옹벽을 설치한다, 뭐 그런 것들 다 여기 해당되는데 출제된 적 없다. 출제된 게 뭐가 있어요. 그다음에 경제관리. 여러분, 토지를 건물 짓지 않는 상태, 토지 상태에서 경제 이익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주차장으로 이용한다, 건설 자재 하치장으로 이용한다, 모델하우스 부지를 이용한다, 뭐 테니스코트를 이용한다 등등등 있겠죠? 네, 안 나와. 안 나와. 법률관리는 뭐가 있을까요? <clears throat> 여러분, 그 용도 변경 같은 거 하는 거, 법률적 이용 가치를 개선하기 위해서 용도 변경하는 게 있죠? 지목 변경하는 거. 그래서 법적 절차가 수반되죠? 그럼 거기 들어가. 그러니까 권리를 이거 따져봤고, 뭐 조정하고 조정하고 뭐 이런 것도 다 이게 해당됩니다. 근데 재밌는 게 하나 적혀 있을 겁니다. 토지 도난의 대책이라는 게 있어요. 헉, 도난? 내가 토지를 <laughs> 가지고 있는데 아침에 일어나서 보니까 토지가 없어졌어. 그래요? 이거 무슨 말이야 이게? 누가 뭘 이야기하는 것 같아? 시? 그렇죠. 시효취득. 그게 하나의 좋은 사례일 수 있어요.
자, 20년 평온한 상태로, 그렇죠? 예, 마치 자기 토지, 그렇죠? 그걸 뭐라 그래? 자기 거라고 생각하는 걸 뭐라 그래? 점유의사라고 하지 않나? 뭐라 그러지? 뭐라고요? 됐어요. 아니? 그러니까 자기 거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생각하고 이걸 보유하게 되면 소유권을 인정하는 제도가 있어요. 근데 매우 드뭅니다, 사실은. 그래서 우리가 일제강점기 때 토지 측량들이 제대로 안 돼서 막 밀려서 측량된 거 그런 것들을 인정해주기 위해서 만든 제도라 그래요. 뭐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그런 게 있어요. 안 나와. 여기서부터가 이제 좀 중요합니다. 자, 건물은 이렇게 이제 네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환경위생관리, 청소하는 거 있죠? 환경관리 또는 위생관리, 청소 위생관리. 그 다음에 이제 설비관리, 설비. 여러분, 그 냉난방 설비 같은 게 이런 게 있죠? 이런 것들, 이런 것을 이제 우리가 이제 그 수선 이런 개념으로 좀 크게 쓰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유지보수하는 걸 이제 보존관리, 이렇게 이제 표현을 많이 합니다. 보수 정도는 이제 보존, 이렇게. 요즘 이 둘을 구분 안 하고 써요, 요즘은. 예, 근데 이제 여전히 네 가지 나눠져 있고요. 그 다음에 보안관리. 여러분, 보안이 뭐예요? 보안이? 안전을 유지하겠다는 거죠. 그럼 안전을 유지하는 것은 도둑만이 안전이에요? 재해에 대한 것도 안전을 보호해야 돼요. 재해. 그러니까 방범, 방지 다 들어가요. 보안관리는. 네, 그래서 이 전체를, 이것을 나중에는 이제 시설관리다, 이렇게 부를 수 있어요. 시설관리. 자, 그 다음에 이제 경제적 측면. 여러분, 경제적 측면. 수지관리, 수익과 지출, 회계관리. 이거 너무 당연해. 근데 뭐가 나와 있냐면 인력관리 있을 겁니다. 찾았나요? 인사노무관리인데 왜 여기에 들어와 있는지 먼저 이해를 좀 해볼 필요가 있어요. 우리 임대사업을 할 때 관리인이 누구냐에 따라서 임대사업에 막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이게 관리인이 누구냐에 따라서. 그래서 인사노무 뭐 그런 것들이 있다고 해서 인사도 하고 막 이렇게 관리한다고 해서 법적 관리 그러면 안 돼요. 저기서 무슨 관리를 보고 있다? 경제적 관리를 보고 있다. 큰일 났어 이제. 왠지 인사 노무니까 법적 관리일 것 같은 생각이 든다. 이것도 법률이다 아니다? 아니다. 이렇게 해놔면 법이 아니라고. 근데 방법이 이렇게 제가 잘 쓰는 방법 여기 봐요. 여기 여자 들어간 건 여기밖에 없죠? 여에다 동그라미 쳐요 이렇게. 어때요? 여, 여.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네, 그렇게 좀 해보도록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밑으로 내려와서 우리 임대차 계약, 예약, 갱신, 해제, 해지 뭐 이런 거 들어본 적 있죠? 해제, 해지 들어본 적 있어요? 네, 그러니까 그런 거. 그래서 이게 이제 계약 관리. 여기에 중요해요. 계약. 계약. 이 계약이 법률행위라고 배우지 않았습니까? 법률행위 대표사를 계약이라고 이해하면 된다 그랬잖아요. 대부분 막 그렇게 많이 알고 있죠. 그래서 이런 거. 그 다음에 뭐 대외 신고 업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다 중요하지 않고요. 그래서 이런 게 이제 함정 쓸 수가 있습니다. 임대 수입을 얻기 위한 임대차 계약은, 그럼 여기서 봐요. 앞에서 임대 수입을 얻기 위한 이 말을 딱 듣고 어? 경제적 측면이네 이렇게 할 수가 있어. 궁극적으로 무엇을 했다는 거예요? 계약을 했다는 거죠. 그럼 무슨 관리에 해당돼? 법적 관리. 그런 부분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